그런 건 없어요.
예,
뭐 갑자기 길 가다가 누가 진짜 아이돌처럼 덮쳐서 사람들이 에워싸는 것도 아니고 실제로 피부에 느낄 수는 없어요.
예, 음,
저희는. 모르겠어요. 정봉주 전 의원은 카페 회원이 급속도로 늘어나니까 그 수치를 통해서 느끼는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못 느껴요.
그죠. 맨날 자랑하시고.
모두가 다 딴지를 걸고 싶은 마음도 있고 하고 싶은 말이 있죠.
음,
근데 그 말로 인해서 입게 될지도 모르는 피해나 불이익, 이 싫거나 혹은 얻게 되는 이득보다는 잃게 되는 게 크니까 안 하는 거잖아요.
음.
저는 생겨먹기를 어릴 때부터 별로 누군가한테 이득을 볼 생각이 없었어요. 그거는 무슨 철학적 각성을 통해 도달한 어떤 경지 이런 거 아니고요. <laughs> 그냥 타고나기를 필요하면 내가 직접 뭘 한다. 요즘 가난하면 되잖아요.
힘든 부분도 있는 계속
가난한 거는 별로 안 겁나요.
음,
<clears throat> 뭐 왜 그런지 나도 몰라요. <laughs> 그러니까 어떤 철학적 성찰과 돈을 닦아서 그렇게 된 게 아니고요.
그런 건 아니고.
음,
그냥 운 좋게, 운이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생겨 먹은 걸 어떻게 해요?
음, 음,
저는 한 번도 나는 이런 직업을 가져야지 생각해 본 적도 없고, 이런 직업이 내 꿈이야 생각해 본 적도 없고, 그냥 하고 싶은 것들이 있었죠. 그래서 이제 답변을 준비해야 되잖아요. 자꾸 물어보니까 뭐라고 할지 그때그때 달라지니까 상담도 했다가 뭐 인터넷 신문도 만들었다가 라디오 진행도 했다가 아니면 뭐 이런저런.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때그때 하고 싶은 것들이 있어서 했던 거예요. 그냥 그것이 업처럼 직업처럼 보일 뿐이죠. 근데 그걸 평생 할 생각이 없어요. 그리고 그걸 직업이라고 생각해 본 적도 없고. 그래서 저의 결론은 김어준의 직업은 김어준이다. 왜냐면 내가 생겨먹은 대로 하다 보니 그때그때 하게 된 일들이 있을 뿐이지, 그 순간순간에는 결국 평생 동안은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을 하는 거잖아요. 근엄한 게 좀 웃겨요, 저는. <laughs> 뭐 대단한 걸 한다고 씨발.
이게 빨아드시는 것도 웃겨요.
예?
<laughs> 저도 들었어요. 뭐 대단한 거라고 씨발.
<clears throat> 그게 이제 저는 태도로 먹고 들어가려는 수작이라고 봅니다. 제 생각은. 자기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 진정성 혹은 뭐 중요성 이런 거를 강조하기 위해서 근엄함밖에 생각 못 해내는 거죠. 발랄해도 진실할 수 있어요. 진정할 수 있고. 안 그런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래서 촌스러워 보이죠. 그게 저는.
어떻게 되실 것 같아요?
굉장히 어려운 싸움이라고 생각해요.
어려운 싸움이요?
네, 어려운 싸움이라고 생각해요. 우선 한나라당은 프로죠. 선거의 프로죠.
정당 정치를 가까이서 지켜보면 한 번도 정당에 들어가 본 적 없지만 조직의 힘은 무서운 겁니다. 그리고 선거를 통해 쌓아놓은 DB의 힘도 대단히 무서운 거고요. 그리고 감각도 대단히 무서운 거고, 오랫동안 성공과 실패를 통해 박원순 변호사를 상대로 이것은 네거티브 전으로 가야 되겠다고 짠 판을 깐 순간, 그 순간 자체부터 주도권을 쥐었고 성공했죠. 뭘 어떻게 판을 짜야 될 것인가, 거기서부터 승부가 결정되는데 한나라당 굉장히 잘했죠. 네거티브 프레임을 잘 짰다. 제가 보기에는 홍준표 대표의 판이라고 봅니다. 이명박 대통령을 서울시장 때 인터뷰하면서 느낀 것은 여기는 팀이구나. 첫 번째로 느낀 것. 왜 그렇게 느꼈냐면, 보통 이제 인터뷰를 가면 인터뷰할 때 보좌하거나 배석하는 사람의 수를 보면 그 사람의 가진 권위의식이나 그 사람이 어떻게 움직이는지가 드러나요. 근데 뭐 사고가 리버럴하고 또 뭐 이렇게 토탈한 사람일수록 다 물리치고 혼자 하죠. 이명박 때는 한 10명은 됐던 것 같아요. 쭉 둘러선 뭐 특보니 보좌관이니 뭐 이런 사람들이. 그리고 그러니까 이것은 이명박이 아니라 하나의 세력이구나 이미. 그 이명박 뒤에 있는 팀과 세력이 있다 이미. 그런 개인의 돈으로 돌릴 수 없으니까 그런 생각들에서 아, 여기는 이미 탄탄하게 준비되어 있는 팀이 돌아가고 있고 대선을 향해서 이미 출발한 지 오래됐고 그리고 뭐 분담 체제도 확실히 돼 있고 말이 붕 떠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못한다고 생각했다기보다는 아, 이 답변은 이 질문에 적합한 답변이라서 하는 거구나 라는 느낌.
음,
자기가 실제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는 느낌. 뭐 그리고 아, 이 사람이 감정이입이 안 돼 있구나 자기 말에.
음.
그거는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 하는 거예요. 그 이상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내가 어떻게 책임을 져? 더 이상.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는 한 인간이기 때문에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 알아보고 그 선에서 최선을 다해서 하는 거죠. 그 이상 책임질 수 있는 방법 없잖아요.
그러니까.
나보고 신이 되라고?